언니 안녕.
안녕.
언니랑 달님이랑 커플룩을 입은 어디 황토 찜질방을 온 줄 알았지 뭐야.
그러니까 만지고 있어야 돼.
언니 관계 중독이라고 들어봤어?
기운이. 인간 중독 아니고?
아, 그건 영화 제목이고 관계 중독이 너랑 나 이렇게 딱 붙어야 있어야지 심리적 안정감을 느끼는 거래.
응, 응. 너랑 나랑?
그렇지.
너무 피곤할 것 같아. 근데 인간관계라는 그 단어가 상당히 많이 검색이 되고 있는 거야. 나랑 다른 사람이랑 어떻게 하면 잘 지낼 수 있을까?
음,
응? 근데 나와 내 자신과 잘 지낼 수 있는 방법, 응? 내 자신과 친해지는 방법, 이런 거에는 확연히 적었어.
음.
좀,
나랑 잘 지내는 방법?
중요하지. 왜냐면 나랑 잘 지내야 내가 어떤 부분에서 예민하고 또 나는 어떤 사람이 불편한지를 알아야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잘 지낼 수 있지.
음. 아, 음,
그렇지 않을까? 근데 사람들은 그런 거에 별로 관심을 두지 않아. 나는 방치하고, 아, 저 사람이랑 어떻게 지낼 수 있을까만 집중을 하는 거야. 난 그게 조금 아쉬워.
음, 음,
내가 되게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, 따로 또 같이야. 이게 뭐냐면, 같이 있어도 그 관계 속에서도 잘 지내고, 그 관계 속에서 나와서 나 혼자 있어도 불안해하지 않고 잘 지내는 거.
음, 음.
음. 근데 이제 왜 사람들이 그러잖아. 아, 혼자 있고 싶어. 쉬고 싶어. 막 이러잖아. 그래, 너 쉬어라. 하고 이제 막상 뭐 이렇게 여행 혼자 가고 혼자 이렇게 있잖아. 뭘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스마트폰 보고 있을걸?
맞아. 그리고 스마트폰에 가가지고 친구를 찾게 되고, 그러니까 나도 약간 관계에 대해서 뭔가 있는 것 같아.
음. 관계에 중독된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.
어떤 특징이야?
간단하게 조금 그 말할 수 있는 거는 성급하게 상대한테 마음 주기.
음, 어,
그리고 두 번째로는 의지하고 싶은 마음. 근데 이게 그 공통점이 있는 거 아니냐?
그죠.
그치? 의지하고 싶기 때문에 성급하게 마음을 주는 거야.
어, 음,
그래서 나의 좀 외로움을 채우는 거에 목적을 두는 거야. 이 사람과 깊은 관계를 좀 맺고 싶은 게 아니고 내 옆에 누가 없다라는 것 자체, 부재 자체가 되게 불안한 거야.
음, 음,
그래서 어떻게? 빨리 성급하게 누구라도 하나 갖다 놔야지.
음.
이게 관계 스트레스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혼자서도 잘 지낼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돼.
아니, 갖춰야 할 능력도 많다.
피곤하지?
어,
앞으로 현대인들은 Q세대를 살아갈 거다. 왜 Q세대인지 알아?
있는데?
Quiet, quiet, quiet.
음, 아,
그러면 Q세대로 살아가면서 혼자서도 잘 지낼 수 있는 능력을 우리가 갖추기 위해서는 내가 날 맛있는 것도 이렇게 먹여줘야 되고, 내가 나를 좋은 곳에도 이렇게 데리고 가줘야 되고, 내가 또 좋은 소리도 많이 들려줘야 되고, 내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랑 친해져야 돼. 관계를 잘 맺는 것도 중요하대. 얘랑 나랑 관계를 잘 맺는 방법도 중요하지만, 얘가 나를 힘들게 하거나 나를 좀 어렵게 만들면 얘랑도 관계를 잘 정리하는 것도 중요한 거야.
그치. 음,
그래야지만 어떻게? 타인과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좀 줄일 수 있잖아.
음,
그리고 그 빈 공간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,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꽉꽉 채워 넣어야지. 내가 뭘 원하는지 알아야 다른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 알 수 있게 되는 것 같아.
그렇네.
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그거야. 혼자 있을 수 있는 능력을 길러라.
음,
그러다 보면 내가 어느 정도 관계 중독에서 서서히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. 혼자 있어도 외톨이가 되는 건 아니거든.
오,
그냥 자발적으로 본인이 그냥 독립하는 거야.
그렇지. 음,
그러니까 내가 어쩔 수 없이 여기에 못 들어가는 게 아니고 내가 이 그 관계에서 내가 자발적으로 나오는 거야. 그게 혼자 있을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거지. 그거 되게 중요해.
그치. 너무 중요한 것 같아. 그리고 그래, 언니 그 연인 사이에서 한 명이랑 헤어지면은 그거 헤어진 거 못 견디겠으니까 다른 사람 금 바로 또 만나가지고서 만나야지만 내가 이게 충족이 되는 거니까.
어른들도 혼자 못 있어. 어. 어? 그치, 그치. 또 외롭고, 악순환되고 또 상처받고.
그러니까 내 말이. 내 말이.
그런 거야. 그거 어쩔 수 없어. 그리고 울고, 날 아무도 이해 못 해준다고.
음, 음.
그러면 진짜 답이 없어. 출구가 없다니까.
그러니까. 그 관계 중독에서 재밌는 거가 나 그 몇 명 해봤을 때, 그 조사했을 때 우리가 보통 교수님들도 되게 여자가 높은 거 아닌가 이러시더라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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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왜 여자가 높아?
근데 연구 결과는 남자가 더 높아.
남자도 높을 수 있지? 그래, 그거는 남성, 여성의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? 그거는 기질이나 성격의 문제 아닐까?
음, 그럴 수 있을 것 같아.
그런 것 같아.
그래서 아무튼 그런 게 있었고, 언니 말대로 혼자 좀 잘들 다 지냈으면 좋겠고.
혼자서도 괜찮아요. 지낼만 해요. 그러니까 오늘 관계중독에서 벗어나세요. 아시겠죠?
네.
안녕.